한국방송통신사 오늘의 뉴스를 시작합니다. 지난 9일 전국 각지에서 온 60여 명의 청년들과 유기상 고창군수, 환경부 이호준 국장, 유네스코 한국위원회 김광호 사무총장, 조도순 MAB 위원장 등이 참석한 가운데 3박 4일간의 일정으로 선운산 유스호스텔에서 국내 첫 유네스코 MAB 청년포럼 기념식이 진행됐습니다.
또 귀한 시간 내어주셔서 환경 퍼포먼스 경연대회에 참여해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 드립니다. 네, 다시 한번 인사드립니다. 저는 오늘 환경 퍼포먼스 경연대회 사회를 맡은 진행자 안설랑입니다. 반갑습니다.